최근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으로 떠오른 이찬원이 드디어 국가적 행사인 대통령 취임식 무대에 서게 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오는 5월 10일 제20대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서 국민 축하 공연을 펼칠 주요 가수로 이찬원이 선정되었다. 이는 트로트 가수가 국가의 공식적인 행사에서 메인 무대를 맡는 드문 사례로 언론과 SNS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이찬원 본인 역시 이러한 영광스러운 무대에 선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다며 더욱 철저한 준비를 통해 기대에 보답하고 싶다는 소감을 밝혔다. 그가 이 무대를 위해 어떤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일지 벌써부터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특히 정부 측에서는 이찬원이 부를 곡으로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공식 요청했다고 밝혀 더욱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이 곡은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운동 중 자주 언급했던 곡으로 그의 정치 여정과도 묘하게 맞물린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원곡자인 고 김광석의 명곡으로 황혼을 맞이한 남편이 아내의 부재를 애잔하게 받아들이는 감성을 담은 가사로 유명하다. 이찬원은 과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이 곡을 리메이크하여 불렀고 섬세한 감정 표현과 독보적인 보이스로 청중을 울린 바 있다. 해당 무대 영상은 유튜브와 네이버 TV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수천만 뷰를 기록하며 전설적인 무대로 회자되었다. 이번 취임식 무대에서 다시금 선보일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는 이찬원의 더욱 성숙해진 감성과 깊이 있는 보이스를 통해 한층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재탄생할 전망이다. 청와대 측에서도 직접 이 곡을 지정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이찬원 역시 이 곡은 저에게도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 무대 위에서 부를 때마다 애잔한 감정을 느끼는데 이번 취임식에서도 그 감정을 진솔하게 전하고 싶다 며 벌써부터 수십 차례 리허설을 반복하며 완벽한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해졌다. 한편 이번 취임식 초대 가수들 중 트로트 가수로는 이찬원이 유일하다는 점이 더욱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전통적으로 중장년층의 사랑을 받아온 트로트 장르가 이찬원의 등장 이후 젊은 층에게도 인기를 얻고 있는 점이 흥미롭다. 실제로 그의 공연 영상과 방송 출연이 10에서 20대 시청자들의 높은 유입률을 보이고 있다는 조사 결과도 발표된 바 있다. 이에 따라 이번 대통령 취임식 무대를 계기로 트로트의 대중성이 더욱 확장되고 이찬원이 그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다. 이찬원의 취임식 무대 소식이 전해진 직후부터 SNS와 온라인 포털 사이트에는 관련 기사와 영상이 폭발적으로 공유되고 있다.
수백만 뷰를 돌파하며 검색어 순위 상위권에 오르는 것은 물론 네이버 TV에서도 관련 영상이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또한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된 이찬원의 단독 인터뷰는 실시간 댓글과 좋아요가 폭주하며 서버 버퍼링이 발생할 정도였다. 그의 한마디, 한 곡, 한 장면이 곧바로 온라인에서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는 만큼 이번 취임식 무대에 대한 기대도 더욱 높아지고 있다. 그러나 이찬원의 소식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의 팬클럽 찬스가 서울대공원의 히어로 가든이라는 특별한 테마 정원을 조성하는데 기부금을 모았다는 소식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서울대공원에서는 꽃의 숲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다양한 정원을 조성해왔는데 그 중에서도 히어로 가든이 단연 주목받고 있다. 약 1.450 평방미터 규모로 꾸며진 이 정원은 이찬원의 상징색인 스카이블루 색감을 담은 하늘색 수국과 푸른 나무들로 조성되어 있으며 방문객들에게 몽환적인 분위기를 선사한다. 팬들은 서울대공원에 가면 이찬원의 따뜻한 마음을 직접 체험할 수 있다 는 감상과 함께 SNS에 사진과 후기를 연이어 올리며 큰 화제를 일으키고 있다. 이 가든은 단순한 정원이 아니라 팬덤이 자발적으로 기부금을 모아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이에 대해 이찬원은 팬분들이 제 이름을 빌려 선한 영향력을 펼쳐주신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고 감사하다. 조만간 직접 방문해보고 싶다 며 기쁜 마음을 전했다. 봄날 만개한 꽃들 속에서 이찬원이 팬들과 함께 사진을 찍고 소통하는 모습은 상상만으로도 흐뭇함을 자아낸다. 또한 대통령 취임식 본 공연 후 이찬원의 방송 인터뷰가 예정되어 있어 대중의 관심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인터뷰를 통해 그는 어떤 심정으로 무대에 임했는지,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통해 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의 활동 계획은 어떻게 이어질지를 직접 밝힐 예정이다. 그의 진솔한 화법과 따뜻한 감성이 인터뷰에서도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찬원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이후 각종 예능과 콘서트, 방송 무대를 섭렵하며 대중음악계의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노래에는 늘 인간적인 스토리와 감성이 담겨 있어 다양한 연령대의 지지를 받고 있다. 이번 대통령 취임식이라는 국가적 행사와 만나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관심이 집중된다.
더욱이 해외 언론에서도 이찬원의 취임식 공연 소식을 보도하기 시작했다. 트로트 스타, 한국 대통령 취임식 무대에 서다 라는 헤드라인이 일부 외신에 등장하며 한류의 새로운 영역으로 트로트가 주목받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실제로 그의 유튜브 채널에는 영어, 스페인어, 베트남어 등 다양한 언어의 해외 팬 응원 댓글이 이어지고 있다. 한편 네티즌들은 실제 생중계를 통해 이찬원의 무대를 길게 볼 수 있을까? 현장 반응이 어떨지 너무 궁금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방송국 측에서도 그의 공연을 길게 편성해달라는 시청자 요청이 쇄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결국 이찬원의 특별한 봄날이 다가오고 있다. 대통령 취임식이라는 역사적 순간, 감동적인 무대, 그리고 팬들의 사랑이 만들어낸 히어로 가든까지 음악이 단순한 취미를 넘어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힘을 지닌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만드는 순간이 될 것이다.